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오늘 13장, 이제 3장도 2장과 더불어 같은 말로 시작합니다. 그 후에, 2장에서 그 후에는 이 살라미스 해전이 끝나고 전쟁에서 패한 그 이후를 얘기하는 거고, 이 3장에서의 그 후에는 이제 에스더가 왕이 되고 왕비가 되고, 그리고 반란이 일어날 조짐을 모르드개가 신고해서 반란이 잠재워지고 해결되어지고, 그 일이 일어난 후에라는 겁니다. 그 일이 일어난 후에 한 사람이 그때 이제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라는 사람이라고 지칭되어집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 주의 깊게 봐야 할 게, 하만이라는 사람을 소개하는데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이라고 표현했는데요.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이 하만의 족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이게 하만이라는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누구냐? 이게 하만은 아각의 후예다라는 거예요. 아각. 그럼 아각이 누구죠? 아각이 누구죠? 아각은 사무엘상, 이게 사무엘상 15장 5장에 보면 사울 왕이 그 이 사무엘의 명령을 받고 아말렉을 진멸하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군대를 이끌고 갔다가 어떻게 해요? 진멸하라 했는데 진멸하지 않고 아각 왕만 죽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왕을 죽이고 그 진멸은 다 죽이라는 거였거든요. 근데 그 명령이 뭐까지 다 죽이는 거야? 아말렉 족속의 어른부터 아이까지 다 죽이라. 또 그와 더불어 뭐까지도 죽이라고 했어요? 양과 염소 그 모든 짐승을 다 죽이라. 그러니까 아말렉 손이 탄 모든 것들은 다 없애버리라고 얘기했어요. 그들이 가진 재물까지도 다 없애버리라고 그랬어요. 그게 진멸이에요. 땅에서 아말렉의 그 흔적을 다 그냥 없애버리라. 아주 무시무시한 명령을 내렸죠. 그런데 사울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안 죽입니다. 왕만 딱 죽였어요. 왕만. 그 죽인 왕, 그 아말렉의 후손이 누구냐? 이 하만인 거예요. 하만.
이 아말렉은요, 아말렉은 이스라엘과는 아주 철천지 원수와 같은 그런 존재였죠. 이스라엘과의 그 인연을 보면 출애굽할 때 제일 먼저 못 살게 굴고 전쟁을 일으킨 존재가 아말렉이잖아요. 전쟁을 출애굽해서 들어오니까 죽이겠다고 군대를 이끌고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골짜기에서 전쟁을 할 때 어떻게 해요? 이 여호수아가 군대를 이끌고 나가 싸우죠. 그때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니까 이스라엘 군대가 이기고, 힘이 빠져서 손이 내려가니까 아말렉이 이기고, 뭐 이런 전쟁, 그냥 그때부터 악연이 시작되어지는 존재였습니다. 곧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혔던 아말렉에 대하여 하나님의 그 심판은 뭐였냐면 진멸이었다라는 거예요. 진멸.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람이 그 진멸하도록 부름받은 택함받은 사울 왕이 그 말씀을 거역함으로 불순종함으로 그 뿌리가 살아서 이 하만이란 사람까지 오게 된다는 겁니다. 이 하만은 당시에 그 무슨 일을 했는지 모르지만 엄청난 재력가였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요, 돈이 얼마나 많았으면 이 왕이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렸다라고 되어져요. 말씀에 보면 모든 대신 위에 두니, 이게 뭐예요? 만인지상 일인지하, 재상이 된 거예요. 재상이 된 겁니다. 근데 왜 재상이 되어졌는가는 다음에 보면 힌트가 나오는데, 이 사람은 어마어마한 부자였던 거예요. 이때 당시는 지금 아하수에로 왕의 입장에서는 전쟁에서 패한 이후에 국고가 쇠잔되어졌죠. 국고가 다 축난 상태입니다. 나라의 경영 자체가 어려운 그런 시기였는데 이게 뭐 구세주같이 하만이 나타나가지고 어마어마한 재물을 증여한 겁니다. 그러니까 국고가 차고 넘치니까 너무 좋아서 재상 자리에 올린 겁니다. 어느 정도의 부자였냐면요, 이 유대인들을 멸족시키는데, 진멸하는데 그에 따른 예산을 내가 다 주겠어. 그러니까 그 돈이 얼마냐면 은 1만 달란트라고 얘기하는데요. 이게 뭐 보니까 기록이 은 1만 달란트가 얼마 정도면 은으로 따지면 375톤에 해당되는 거래요. 이게 좀 감이 안 잡히죠. 어느 정도 돈인지. 이 돈의 가치가 어느 정도냐면 그때 당시에 페르시아 제국이에요. 1년 수입의 약 70%나 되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한 제국의 70%의 이 세수, 그러니까 한 제국의 1년에 70%의 예산을 이 하만이 유대인을 멸족하는데 내놓은 겁니다. 이게 지금으로 따지면 어느 정도의 돈이냐면 당시에 이 페르시아는 지금의 미국과 같은 위상이에요. 제국. 미국의 1년 예산이 <laughs> 얼마인가요? 잘 모르겠는데 군사 예산만 1000조라고 되잖아요. 군대에다 쓰는 돈만 1000조 원이에요. 원화로 따지면 뭐 상상이 안 되는 돈이에요. 그러면 이 하만이 지금 은 1만 달란트를 내놨는데 이게 어느 정도 돈이냐면 미국 전체 1년 수입의 3분의 2에 해당되어지는 돈과 맞먹는 가치의 돈이에요. 얼마나 부자일까요? 지금 이 전 세계에서 제일 부자가 누구죠? 제일 부자가 일론 머스크인가요? 일론 머스크가 아마 제일 부자인 것 같은데, 일론 머스크는요 조족지혈에 불과한 이 재산이에요. 상상할 수 없는 만큼이요. 어마어마한 부자예요. 이게 왕보다 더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재력가가 뭘 하려 했어요? 재상이 됐고 그 재력가가 유대인을 멸족시키려고 하는 그런 절대절명의 상황이 지금 전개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이제 그가 이 재상이 되고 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이 하만에게 뭐예요? 절하라고 명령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하만을 이제 왕과 같은 지위에 올려놓은 겁니다. 절하라고. 그런데 모르드개가 어떻게 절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참 놀라운 게요, 모르드개는 누구의 후손이냐면요, 모르드개는 우리 앞에 2장 5절에 보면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손자요 시므이의 손자요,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여러분들 기스가 누구죠? 기스는 사울 왕의 아버지예요. 사울 왕의 아버지야. 그러니까 지금 모르드개는 사울 왕의 손자뻘 되는 사람이에요. 손자뻘 되는 사람.
아주 인연이 묘하지 않습니까? 하만은 사울 왕이 죽은 아각 왕의 자손이고요. 이 모르드개는 이 아각을 죽인 사울 왕의 손자 되는 거예요. 손자. 이게 만난 겁니다. 그게 어떻게 알려졌느냐? 모르드개가 나는 아말렉 자손에게 절하지 않아, 이런 표현을 한 것이고요. 또 하나의 표현은 뭐예요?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유대인이야. 따라서 나는 사람들 앞에 절하지 않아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다니엘과 그 친구들처럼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 소식을 주변의 사람들이 하만에게 알리죠. 참 이게 지금 시대나 옛날이나 똑같은 게요. 이 4절에 보면요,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더라. 이게요, 이게 사람들 간에 이간질시키는, 사람들을 서로 어렵게 만드는 그런 이간질시키는 영이 여기 딱 보여집니다. 어찌 되나 보자. 긁어 부스럼 만들어서 흥미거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시대에도 이런 사람들 간에 그런 거 있잖아요. 누가 상대를 비방할 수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를 위하여 기도해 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꼭 말을 옮겨, 게다가 덧붙여 또. <laughs> 아무개야, 누가 누가, 아무개가 말이야 당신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비방했더래, 뭐 이래가면서 막 그냥 서로 간에 원수 만들지 않습니까? 이게 아주 아주 지독한 이간질의 영입니다. 이 이간질의 영이 하만과 모르드개를 아주 적대시하게 하고 그리하여 엄청난 사건을 일으키게 만듭니다. 우리는 하만도 아니요 이간질의 영에 사로잡힌 그런 얄팍한 영도 아닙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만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야 이제 절하지 않으니까 너는 왜 절하지 않냐 그러니까 그때서야 모르드개가 자기 신분을 밝히죠. 나는 유대인이야. 나는 유대인이야. 따라서 유대인이기 때문에 절할 수 없어 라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 얘기가 하만의 귀에 들어가죠. 하만의 귀에 딱 들어가지고 나니까 하만은 그 사람 똑똑한 사람이었던 거죠. 어마어마한 부를 일군 만큼 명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금방 아는 거예요. 나의 조상을 죽인 자가 지금 이 왕궁에 있어? 우리 조상의 원수된 이 유대인들이 이 땅에 살고 있네?
그러니까 막 복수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끓어오른 거죠. 게다가 어떻게 그들이 자기의 권위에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절까지 안 하는 거예요. 자기의 권위에 도전하는 거죠. 자기는 이미 왕으로부터 어마어마한 물질로 그 왕의 권세를 샀는데, 신임을 얻었는데 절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일을 꾸며요. 그들을 없애고자. 말씀에 보면요, 9절에 보면 그들을 진멸하소서라고 얘기해요. 진멸이란 말이 아까 썼죠. 사무엘이 사울에게 아말렉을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진멸하라고 했어요. 그걸 똑같이 쓰고 있는 겁니다. 진멸이란 말은 그들을 완전히 어린애부터 노인까지 다 쓸어버리라는 거예요. 이 종족을 남기지 말란 이야기예요. 그렇게 일을 꾸미어 나갑니다. 근데 일을 꾸미는데 놀라운 게요, 이 일을 꾸미는 날이 언제냐면 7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루 곧 제비를 뽑아 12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여기서요, 니산월은 이 지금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 니산월은요, 그게 1월 달이에요. 1월 달. 근데 지금 우리 달력으로 따지면 이게 언제냐면 4월 달이에요. 4월 달. 니산월은. 그러면 니산월에 무엇이 있냐면 니산월 14일이 언제냐? 그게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이에요. 바로 그 유월절. 그런데 그 날이 언제예요? 12절에 보면 13일이라 되어져 있어요. 13일. 그러니까 유월절은 며칠 날이죠? 예? 4월 14일이에요. 4월 14일. 유월절이 4월 14일인데 놀랍게도 4월 13일 날 이 결정을 합니다. 제비를 뽑습니다. 근데 이 13일. 그리고 제비를 뽑고 나니까 언제 이 일을 행하라고 이 점괘가 나왔어요? 12째 달 곧 아달월. 그러니까 1월 달에 뽑았는데 12월 달에 일을 행하라고 이게 약 11개월의 그 시간이 주어진 겁니다. 11개월의 시간이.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이게 하만은요, 즉시 하고 싶었겠지요. 그런데 그들의 관습들은 나를 잡으려고 뽑아보니까 <laughs> 무려 1년 가까이 후에 일을 행하라고 점괘가 나온 거예요. 이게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요.
유대인들을 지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여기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두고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여기서 13일이라는 날은요, 이 13일은 뭐 어떤 날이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Good Friday가 거기 13일이에요. 유대 그 유월절 바로 전날 죽으시거든요. 바로 전날. 13은 그래서 기독교 국가뿐만 아니라 이 고대 근동 지역은요, 13이라는 숫자는 좋지 않은 숫자입니다. 음모론자들은 아폴로 13호가 그 달에 가다가 이게 달 착륙을 못하지요. 실패합니다. 왜 그랬냐? 13이라는 숫자가 붙었기 때문에 <laughs> 저주받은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13이라는 숫자를 좋지 않은 숫자로 얘기합니다. 근데 그날에 이 13이라는 날이 이 점괘에 나오게 됩니다. 그 모든 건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죠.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뭣까지도 주관하셔요. 이 점 뽑는 것까지도 누가 주관하시냐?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겁니다. 사람들은 다 이 자기들이 섬기는 신이 한 것처럼 얘기하지만 모든 역사는 누가 주관하신다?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여기서 분명히 얘기합니다. 그리하여 하만은 왕으로부터 절대 권력을 위임받습니다. 얼마의 돈을 주고 위임받아요? 유대 백성을 멸족시키는데 은 1만 달란트. 이 돈이 얼마만큼이라고요? 미국 예산의 3분의 2에 해당되는 돈. 저는 어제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이야, 우리 이게 유대인을 멸족시키는 게 지금 현재로 따지면요, 물론 유대인들을 멸족시키는 이 반유대주의자들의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페르시아의 후예인 이란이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유대인들 죽이려고 난리잖아요. 그 이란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미국은 큰 사탄이요, 이스라엘은 작은 사탄이다라고 얘기해요. 따라서 미국과 이란은 지구상에서 없어져야 한다 라고 주장하는 나라예요. 그 시작이 언제냐? 여기서부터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 하만의 이야기서부터. 그렇게 진멸하고자 하는데 이건 유대인뿐만 아니라요. 이것은 유대인을 진멸하고자 하는 이 반유대주의자들의 이 사단의 음모임과 동시에 현대적으로 따지면요, 그리스도인들을 진멸하고자 하는 그 반 안티크리스찬의 세력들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요, 놀랍게도요, 반유대주의자들의 가장 중심에 누가 있냐면 이슬람들이 있습니다. 이란을 중심으로 한 이슬람들이. 또 반면에 또 반그리스도인들의 가장 중심에 누가 있을까요? 누가 있냐면 거기도 이슬람들입니다. 이슬람들은 기독교를 멸절하려 합니다. 옛날에 십자군 전쟁의 그 원한이 있잖아요. 그로 인해서 이슬람은요, 기독교인들을 정복하는 것이 그들의 사명이에요, 사명. 기독교인들을 세상에 없애는 것이 그들의 사명이에요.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도 폭탄을 안고서 기독교인들에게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그게 알라가 준 사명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이 성경에서 말하는 건요, 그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목숨값을 얼마만큼으로 치고 있냐면 미국 예산의 3분의 2 정도 되는 만큼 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 뒤집어 얘기하면 무슨 얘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목숨값이요, 얼마나 큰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한낱 이름도 빛도 없이 살아가는 그런 가치 없는 자가 아니에요. 사단의 눈으로 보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목숨값이 1만 달란트예요. 그 돈이 얼만큼이라고요? 우리 권사님의 목숨값이 얼만큼이라고요? 미국 예산의 3분의 2예요. 저 그 돈이 얼마인지도 모르겠어. 저의 목숨값이 미국 예산의 3분의 2예요. 그만큼 가치 있는 존재고, 또한 반면에 그만큼 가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사단은 뭐예요? 우리를 그처럼 증오하는 겁니다. 증오하는 거예요. 사단은 그 1만 달란트나 되는 어마어마한 돈을 지불하면서 유대인을 멸하려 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말씀 12절에 보면 이제 왕의 재가까지 다 얻어서 결정을 내리고 이제 12월이 되어지면 12월 아달월 13일 날에는 유대의 모든 족속들을 진멸하라라는 명령까지 내리게 됩니다. 오늘 3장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4장부터는 그런 사단의 계획을 하나님이 어떻게 무력화시켜내고 하나님이 어떻게 유대인을 구원하시는지 그 이야기가 전개되어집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오늘 3장의 말씀을 통하여 얻은 바대로 우리의 가치를 한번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내가 보기에는, 세상적으로 보기에는 늙고 병들어 아무런 가치도 없는 존재처럼 보일지라도 사단의 눈으로 보면 우리의 가치는 1만 달란트나 되어지는, 미국 예산의 3분의 2나 되어지는 어마어마한 가치를 가진 존재이다 라는 사실을 한번 깊게 묵상하며 나를 그렇게 귀하게 여기시는 그 하나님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룩한 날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는 이름도 빛도 없이 살아가는 우리들을 1만 달란트나 되어지는 어마어마한 가치로 우리를 여겨주시고 우리를 주의 자녀 삼아 주셨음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았나이다. 사단 마귀는 우리를 시기 질투하여 그 1만 달란트나 되는 어마어마한 돈을 지불하면서 우리를 해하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그 모든 사단의 계획을 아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신다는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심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았나이다. 또한 우리의 인생사 또한 주님께서 우리를 주관하여 주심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주님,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 오늘 하루의 삶 또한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이 말씀하신 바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믿음의 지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원수가 우리를 해하려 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의 방패 되어 주시고 우리의 수호자 되어 주셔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 삼아 주셨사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핏값을 치르고 사신 귀한 아들 딸들이오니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 주의 나라를 일구어 나갈 수 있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아버지 하나님, 이 영적 전쟁터에서 하만과 같은 존재를 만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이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세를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승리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믿음의 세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한 승리의 함성을 주님께 드리는 거룩한 믿음의 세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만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거룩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결박하고자 하는 사단의 간교가 있습니까? 사단의 묶임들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들 예수의 보혈로 씻어버려 주시옵소서. 온전히 우리가 묶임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또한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사단의 모든 결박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자녀들부터 끊어지게 하시고 오직 주 안에서 자유하여 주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자녀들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원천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래 온 가족이 모일 때마다 하나님께서 일하셨음을 간증하며 찬양할 수 있는 거룩한 가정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 우리 가정을 통하여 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 나갈 수 있는 거룩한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하만의 저주가 지금도 저 이란 땅에 가득하여 전쟁의 불덩어리로 전쟁의 참화 가운데 세계를 끌어가고 있습니다. 이 하만의 저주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지는 역사가 저 이란 땅 가운데에, 중동 땅 가운데에 일어날 수 있도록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오 아버지 하나님, 지금부터 무려 2500여 년 전에 있었던 이 하만의 사건, 이 하만의 저주가 아직도 저 이란 땅 가운데 흐르고 있음을 우리가 역사를 통하여 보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통하여 확인되어지고 있습니다. 주님, 그 모든 하만의 저주가 끊어지기를 원합니다. 저 이란 땅에 살아가고 있는 저 이란 국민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만의 저주에 속아서 살아가고 있는 저 영혼, 저 불쌍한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하만의 저주 가운데 살아가는 사단의 종노릇하는 자가 아니라 저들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 되어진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 이란 땅에 흐르고 있는 사단의 저주가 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 저 땅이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의 볼모되어 살아가는 불쌍한 심령들, 그 사단의 저주가 끊어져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그래 아버지 하나님, 전쟁의 참화가 세상을 뒤덮는 역사가 끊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되어진 역사가 속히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사람들이 들불처럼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선교사들의 보고를 통하여 듣습니다. 지금도 이란 땅에 주님이 일하고 계심을 우리가 보고를 통하여 듣고 있습니다. 저들 가운데 꿈에서 주님이 나타나시고 기이한 역사로 저들이 예수를 만나게 하셨다는 그 수많은 간증을 우리가 듣습니다. 그리하여 지금도 이란 땅 가운데에 예수 믿는 것이 불법이나 그들이 그 불법을 넘어 주님 앞에 나오고 있는 이들이 있다고 우리가 말씀을 듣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복된 소식이 저 이란 땅 전역에 흘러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이란 땅의 백성들이 구원되어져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간 축도 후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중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충만함이 이 시간 늘 주님 앞에 정결한 주의 백성 되어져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로 결단한 주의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